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펩트론 들고 왔습니다. 어, 최근에 유상증자를 하면서 많은 분들의 속을 썩였던 종목인데 주가가 반등을 나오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오늘은 살짝 지금 이 퍼센트 정도 내려앉고 있어요. 하지만 오늘 제가 아주 중요한 소식을 또 갖고 왔습니다. 어, 현재 시간은 팔월 이십이일 오후 두 시 삼십팔 분 지나고 있고요. 이 일라이릴리와의 텀 시트 계약이 이미 체결이 됐고 기술 이전 계약까지 간다는 이런 힌트들을 제가 좀 발견을 했거든요. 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중요한 내용이니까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먼저 눌러주시고요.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펩트론은 지금 제이의 알테오젠이 되기를 위해서 기술 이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상대방이 지금 일라이릴리 아니면 노보노디스크가 될 확률이 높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알고 있는데 지금 펩트론의 문제는 뭐예요? 기술 이전 계약이 나오질 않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조금 참고할 만한 글을 갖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집중하셔야 돼요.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따라오기 힘들 수도 있어요. 조금 어렵지만 제가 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라이릴리와의 펩트론 타임라인입니다. 작년 유월에 물질 이전 계약 체결 논의가 이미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에 팔월에 물질 이전 계약이 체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물질 이전 계약 내용 이행 및 텀 시트 계약을 하기 위해서, 어, 협의가 있었고, 이 일라이릴리 측에서 펩트론에 방문을 해서 대규모 방문 실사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공개된 내용이 아니지만 지금 일월 달에 텀 시트 계약을, 어, 일 차로 수령한 게 지금 추정이 됩니다. 작년 말에 히트뉴스에서 십이월 이십일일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제 펩트론에 관한 기술 이전에 관한 기사가 나왔는데 내용인 즉슨 생산시설 증축, 그 다음에, 어, 생산시설 이전으로 협의가 이뤄질 경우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때 당시에는 뭐 앞으로 기술 이전되면 그런가 보다 라고 넘겼지만 지금 유상증자가 나오고 나서 신공장 건설까지 얘기가 나오고 나서 이 기사를 다시 보니까 이때부터 펩트론은 지금 텀 시트 계약을 체결을 하고 신공장 건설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지금 유상증자 발표하면서 준비한 게 아니라 이미 일월 달에 텀 시트 계약을 체결을 했고 그 텀 시트 계약 내용에 신공장을 지으라는 얘기를 이 내부 관계자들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월 달에 지엠피 grade 무균주사제 그리고 완제의약품 생산 성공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번에 나온 유상, 유상증자 신고서거든요. 우리 유상증자가 언제 발표됐죠? 팔월 달에 발표됐습니다. 그런데 이 신공장을 건설하기 위해서 투자 기간, 투자 기간을 보면은 유월 달부터 투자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팔월 달에 유상증자를 내면서 신공장을 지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유월 달에 이미 투자를 받고 있었어요. 신공장 건설을 위해서. 그럼 다시 타임라인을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일월 달에 텀 시트 계약이 추정이 되고 이월 달에 무균 주사제 완제의약품 생산에 성공이 돼서 유월 달에 바로 대규모 생산공장, 어, 투자 시작과 계획에 들어갔고 팔월 달에 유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럼 이 타임라인을 봤을 때 과연 펩트론이 일라이 릴리와 그 어떤 협의도 없이 대규모 생산공장 투자에 착수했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거기다가 만약에 일라이 릴리랑 잘 안 된다고 생-, 잘 안 되고 있었으면 유상증자의 성공을 위해 열심히 아이알을 할 텐데 유상증자 발표만 띡 해놓고 어떤 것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본 계약 체결 전에 일라이 릴리부터 어, Letter of Commitment, 어, 그러니까 약간의 부족한 부분을 수정해달라 이런 것을 받았고, 그게 바로 대규모 생산공장 투자라서 선제적으로 착수를 했다. 그래서 기술 이전 계약에 대한, 어, 체결의 확신을 갖고 공장 투자를 먼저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상한 거는 일라이릴리가 아무 행동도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는 일 개월 제형 임상에 지금 뭐 했다가 실패하고 막 이렇게 도전하고 있거든요. 근데 일라이릴리는 지금 일 개월 제형 임상 일상도 안 하고 시간만 끌면서 구경하고 있다는 게 말이 될까요? 아니죠. 왜? 펩트론이 해주니까. 펩트론이 해주니까 일라이릴리가 지금 펩트론을 기다리면서 가만히 있는 겁니다. 지금 경쟁사 암젠은 지금, 어, 삼상에 내년에 진입하고 가장 큰 경쟁사인 노보노디스크도 지금 도전을 멈추지 않는다고 서사했는데, 이 상황에서 일라이릴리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손 놓고 가만히 있을까요? 아닙니다. 일라이릴리가 오히려 급해야 돼요. 펩트론도 급한 게 맞는데 지금 공장부터 짓고 있다는 것은, 그것도 유상증자가 나오기 전부터 공장 증설 계획을 갖고 있었다는 것은 이미 기술 이전에 대한 얘기가 오갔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어, 제 개인적인 생각도 들어갔지만 여러분들도 한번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어요. 그리고 저희가 요런 소식은 지금 저희 정보방, 공부방에 지금 펩트론 관련해서 계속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거 좀 찾아보고 싶다, 나도 이런 소식을 바로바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펩트론 관련해서는 지금 꾸준히 올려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하나 저희 정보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링크 보내드려요. 무료로 오픈되어 있는 공부방이고요. 지금 무료로 오픈할 만큼 만 천삼백 명이나 들어와 계십니다. 그만큼 많은 인원 들어와서 지금 정보 받아가면서 다 대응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인원 마감 임박이니까 최대한 빨리 들어오셔야 되고, 그래도 이번 주 주말까지는 들어오셔야 된다. 그래도 영상 제가 계속 꾸준히 올려드리고 관련 소식이나 자료 이런, 어, 타임라인 이런 거 계속 갖고 올 테니까 여러분들도 들어오셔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면요, 저희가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주를 드립니다. 하루에 하나에서 한 다섯 개까지도 드리고요. 시장 상황을 보고 올려드리는데 보시면 칠월 이십오일에 디에스 무료 추천주로 에스지 드렸습니다. 오전 아홉 시 칠 분에 오전에 딱 잡아드렸죠. 칠월 이십오일에 에스지 보시면 하루 만에 상한가에 도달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날그날 급등하는 종목을 잡아드린다는 거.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뉴스랑 같이 올려드려요. 그래서 왜 이게 올라가는지, 어떤 종목인지 이런 것까지 저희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또 드렸던 게 바로 삼천당 제약입니다. 삼천당 제약은 저희 정보방에서, 어, 수없이 잡아드렸죠. 보시면 칠월 일일, 칠월 일일에도 천당가자 시그니처 하면서 삼천당 제약을 딱 드렸습니다. 삼천당 제약 차트를 보시면요, 칠월 일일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계속적으로 시세가 나오면서, 어, 칠월 구일까지, 칠월 십일까지 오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도 잡아드리고요. 그날그날 급등도 하지만 꾸준히 시세가 나오는 종목도 잡아드립니다. 또 하나 보여드리면 펩트론입니다. 펩트론. 펩트론 같은 경우도 보시면 유월 이십칠일, 유월 이십칠일에 디에스 시그니처로 딱 드렸거든요. 펩트론도 보시면 유월 이십칠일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부터 저희가 딱 잡아드려서 여기서부터 펩트론 얼마만큼 상승 나왔습니까? 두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어요. 삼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까지. 이런 식으로, 어, 잡아드린다는 거. 또 당일 급등하는 거 뭐 잡아드렸어요? 칠월 구일에, 칠월 구일에 무료 추천주로 옵투스 제약 드렸습니다. 옵투스 제약 칠월 구일에 무료 추천주로 드렸는데 칠월 구일 당일에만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 정보방에서는 그날 그날 급등하는 거, 그리고 앞으로 꾸준히 시세가 나오는 종목들 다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문자 메시지에 숫자 삼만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저희 정보방 초대 링크, 입장 방법 알려드리고요. 여러분들 편하게 문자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만 명, 만 천 명이 넘는 인원이 들어와서 정보 받아가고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늦지 않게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장 혼자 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여러분들 소외되지 않도록, 소외되지 않도록 저희랑 같이, 어, 정보방에서 정보 받아가시면서 투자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저희 정보방 보시면은 아침부터, 어, 뉴스를 올려드립니다. 전날 미국 증시 상황부터, 어, 그날그날 주요 뉴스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저희가 아침부터, 어, 미국장, 국내장 할 거 없이 꼼꼼하게 올려드리고요. 또 하나의 장점이죠. 바로, 어, 리포트. 이런 식으로 그날그날 주요 리포트들을 저희가, 어, 엄선해서, 어, 정보방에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어, 각종 리포트부터 기사, 그리고 관련 소식까지 이렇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도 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보방만 들어오셔도, 어, 외국 소식부터 국내 소식까지 다 꼼꼼하게 받아보시면서, 어, 투자에 참고하실 수 있다. 그래서, 어, 들어오시기만 하면은 무료 추천주부터 각종 소식과 뉴스들 다 저희가 무료로 드리니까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저희랑 같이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무료 정보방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시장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그래서, 어, 개인이 버티기에는 굉장히 힘들다. 그래서 저희가 같이, 어, 이렇게 시장을 버텨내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시장 소개를 드렸고 저희 정보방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의 방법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들어오시면 되고, 어, 시장 같이 헤쳐나가고 수익 낼 수 있는 즐거운 투자 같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